안녕하세요. 대신 먹어보는 여자 대먹녀 양띵입니다. 오늘의 신메뉴는 버거킹에서 나온 크리미 페퍼 와퍼인데요. 버거킹에서 이상하게 신메뉴를 제일 많이 내는 것 같아요. 크리미 와퍼는 조금 색다르게 통후추 크림 소스와 그리고 스모크 햄이 듬뿍듬뿍 들어간 아주 향이 짙은 버거라고 하니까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먹어보기 전에 한번 광고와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에 있는 통후추 크림 소스가 약간 까르보나라에 통후추를 막 팍팍팍 뿌린 느낌? 까르보나라의 향이 많이 나요. 크림 소스 향. 그리고 햄 맛은 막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약간 크림 맛이 좀 부드럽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고, 역시 버거킹은 일단 야채가 많으니까 햄버거가 좀 뭔가 풍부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크림 소스가 느끼한 크림 소스가 아니라 통후추 맛이 패티랑 잘 어울려져서 되게 맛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채랑 크림 소스랑 느끼하지 않은 크림 소스가 더 좋고. 대먹녀 크리미 페퍼 버거 별점은 8.5. 오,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면서 맛있어요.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대먹녀 다음 신메뉴에서 뵙겠습니다.